저번에 체육복은 어디 있어?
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난 모르겠는데?
차!
구내염 3개만 더 모으면 소원이 이뤄지겠다.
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<laughs> 아니, 칠성구냐고. 미안. 돌려준다면서. 내가? 아, 그거 생각해보니까 그 옆반에 카린이가 가져간다고 해가지고 카린이한테 가서 물어봐. 난 잘 몰라. 어. 아니, 내가 너한테 돌려주려고 하니까 카린이가 자기 달라길래 카린이한테 줬는데? 난 잘 모르겠다. 카린이한테 가서 물어봐봐. 난 잘 몰라. 수고해. 카린이? 알아서 더 무서운데. <laughs> 카린이는 너무 무서운데 카린이 무섭단 말이야.
오늘부터 1일이야.
아, 청소 마린이 1개월 구독, 우유파이 구독 감사합니다. 꼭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 1일이야. 말도 못 건다고? 아, 그래? 아, 황이야, 그럼 나 안 무서워? 아, 나는 그럼 되게 만만한가 보다. 카린이한테 가서는 말을 못 거는데 나한테 와서 말 거는 거 보니까 나 되게 만만한가 보다. 아, 되게 만만해? 황이야?
차!
넌 만만하긴 하지.
넌 만만하긴 하지.
그렇긴 해. 나도 이해해. 사실 나도 쟤한테 뜯겼어. 나도 카린이한테 사실 뜯긴
차!
아니야, 아니야.
거야.
그럼 저번에 수학책은?
나 쟤랑 친구 아니기는 해.
차!
나도 뜯겼어.
그래, 직건 날려줘.
미안해. 그거는 참아줘라. 미안하다. 봐줘라. 미안하다. 먹이사슬 확실하네. 나도 쟤 밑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. 그래, 그래. 네 직원이 제일 아파. 씨. 입술 직원은 참아다오. 그러지 말아다오. 안 된다.
차!
어?
카린이한테 가서 물어보니깐 너랑 같이 오래. 미안해.
나 엄마가 두부 사오라 그래가지고 난 두부 심부름 가야 될 것 같아. 미안해. 어, 어, 미안해. 가, 가. 엄마! 엄마! 엄마, 어떤 두부, 어떤 두부? 뭐 국 끓여 먹을까? 찌개용이야? 부침용이야? 엄마 뭐야? 도망가야지, 그럼. 그럼 이렇게 도망가야지. 왜 나까지 끌어들이고 그래. 난 싫어. 난 싫단 말이야. 나까지 끼어들게 하지 마. 너 혼자 가. 나도 카린이는 무섭단 말이야. 싫단 말이야. 알랄랄랄랄랄라. 산 사람은 살아야지. 맞긴 해.
차!
야, 에리뚜 팡이들한테 왜 맞았다고 말하냐? 내가 많이 때린 건 아니잖아.
아니, 그거는 그렇기는, 난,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나요? 여러분들? 네, 저녁 시간이라서 다들 맛있는 거 드시지 않았을까요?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?
정말 맛있는 걸 드셨군요. 와, 진짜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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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맛있는 걸 먹었을 줄 알았어요. 진짜 와, 나 대신에 맛있는 걸 많이 먹었구나. 역시 방이야 최고다. 와, 정말 맛있겠다. 정말 맛있겠다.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와, 진짜 최고. 와. <laughs> 녹방인가요? 아닌데요. <laughs>